안녕하십니까, 구독자님들, 싱글 만들기 구싱만의 우기프로입니다. 네, 오늘은 GDR 데이터 중에서 마지막인 백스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백스핀이 뭐죠? 그렇죠. 이 공이 좌우로 회전하는 게 아니고 이 날아가는 방향에서 뒤로 밑으로 회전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. 자, 이 백스핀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공이 날아갈 때 이 백스핀에 의해서 공이 이렇게 위로 치고 올라가는 역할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땅에 떨어졌을 때 공을 잘 세워주는, 즉 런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백스핀은 많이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? 적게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? 이렇게 질문하는 것보다는 어떤 클럽이 많이 들어가고 어떤 클럽이 적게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이 적정하겠죠. 맞습니다. 이 백스핀의 양은 이 아이언 클럽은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좋고요. 상대적으로 이 드라이버는 좀 적게 들어가는 게 좋죠. 왜냐하면 이 아이언이라는 클럽은 공을 그린 위에 잘 세워야 되는 클럽이고, 이 드라이버라는 클럽은 좀 멀리 쳐야 되는 클럽이기 때문이죠. 자, 그렇다고 해서 이 아이언이 무조건 백스핀이 많이 들어가면 또 좋냐? 그렇지가 않습니다. 클럽별로 적정 백스핀 양이 있고요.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또 백스핀이 너무 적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러면 너무 공이 힘없이 날아가다가 그냥 떨어지거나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좌우로 휘게 되거든요. 일단 연습을 하셨을 때 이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백스핀 양이 한 5000 이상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내 공을 그린에 세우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7번 아이언 대비 짧은 클럽들은 내 7번 아이언 백스핀보다 당연히 조금씩 높아져야 되겠죠. 그리고 반대로 7번 아이언보다 긴 클럽들은 지금 7번 아이언 백스핀보다 조금씩 낮아져야 될 것이고요. 그리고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적정 백스핀 양을 평균 한 2000 정도로 얘기하고 있는데, 많게는 한 2500 정도까지 들어가도 크게 비거리에 영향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드라이버는 한 2000에서 2500 정도 체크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백스핀을 마지막으로 우기프로가 GDR 데이터들을 하나하나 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꼭 GDR 데이터뿐 아니어도 어떤 시스템이든 거의 데이터의 수치와 의미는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냥 맹목적으로 공만 치지 마시고 공을 치신 다음에 이 데이터들을 확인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인 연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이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좀 더 좋은 스윙 만드셔서 필드에서 좋은 스코어 되시길 바랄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우기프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우리 구독자님들 안녕.